정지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가수 손태진입니다. 오늘 제 80주년 동고천도를또우 함께 춤는 음악회 함께 주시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와, 프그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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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열기를 뚫고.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, 지금 보이는 건 여러분들의 부채아 정말 이 더위 속에 그래도 음악을 들으러 한 자리에 함께 한다는 게 그만큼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겠죠? 그렇습니다. 뭐, 어, 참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광복절이라고 하면, 누구한테는 그냥 휴일이고, 이렇게 빨간 날이고 그렇게 쉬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저희가 정말 되새기면서 우리 팬분들의 희생 덕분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만그 그 그때를 기억하고 그분들이 기억하며 그리고 또 오늘은 우리가 함께 축하하는 그런 자리가 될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과 함께 좋은 음악으로 소통하고 싶습니다 아첫 번째 곡참 좋은 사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한국더 어, 불러드릴 텐데, 제 샤이나 앨범에 담겨져 있는 정말 가사한 말이 아마 이 날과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합니다. 그대 고마워요. 여러분들돌 드릴게요. so okay. 좋게요 함께라면 어디든 가겠어요 변함없는 사랑으로 서로를 지켜요 이긴 여정 속 당신을. 괜찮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더운데 어, 조금 잠시 계속 앞에서 뛰어놀고 계셨던 걸 제가 봐가지고 너무 땀 많이 나시다가 조금 참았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한번 즐길 때는 같이 즐겨야 되지 않을까요? 맞아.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. 어, 특히 또 오늘 이 자리 참, 참 일찍부터 주셔가지고 기다려주신 분들. 손샤이, 아, 뒤에서 얼마나 든든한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. 그리고 또 정말 어떻게 이렇게 딱 이렇게 대치하면서 이렇게 서 있어요. 우리 김용빈 씨의 또 사랑빈 아닌가요? 아, 참, 이렇게 또악자짓걸 해야지, 우리 어? 함께 즐길 수 있는 게 아닐까. 앞에 계신 분들이 지금 처음 뒤돌아보시는 거예요? 지금? 아, 그런 거예요. 어에 점점 점속쌓이이는같은은데 오늘, 정말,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제가, 또불 n 명곡에서 불렀던 노래 하나 여러분께 들려드릴까 하는데 아, 또 송가인 인선배의의울의의이이라는래예요 근데 뭐 달이 서울에만 비치진 않잖아요 오늘또 대구의 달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, 여러분 t 한한불불볼볼하하데여여분큰큰수수보주주시 서울의 의달 o 어 t h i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마주신나을반찬에 냉철찌개 먹고 싶구나 것도 없이 떠나온 너나 먼 길에 오고 싶은 내 고향 세상에 울고 있다가 아프다 보니 꿈에서나 갈수 있구나 서울의 날 바라보면서 오늘 <laughs> 함께 하신 여러분 대구 소리 그날 우리 엄마가 보고 싶구나 차창가에 부딪힌 달빛을 보며 엄마 소원을 빌어도 본다 겉도 <목소리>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남쪽 바다 내 고향 눈에. بال. 생 가서, 울에 가서, 성공을 해서, 돌아온다 약속했는데, 세상에 소 so yeah. so 이러고 떠나도 되나요? 아니 면 오히려 제가 부탁을 해야 되는 건가요? 한국만 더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아~ 또 서운해할 일이라는데요. 이러, 아참 이런 무대를 할 때마다 물론 어, 지금 뭐 화면에는 제가 땀을 엄청 흘리고 있는데 아~ 뭔가 여러분들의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더우실 텐데 뭐 오늘 들어가서 시원하게 샤워도 하시고 아, 이 무더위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마지막 곡은 함께 부르고 싶어서 준비한 노래인데요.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방금 네. 보니까 되게 참 노래도 잘하시고 잘 따라 하시던데 이번 거는 더 쉽거든요. 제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널 하고 손태진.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제, 제또 우리 손사인에게 좀 부탁을 좀 해야 될것 같은데. 널과 손태진이 어떻게, 언제 들어오나. 난 부르리, 사랑 노래를. 이렇게 해 주시면 됩니다. 해 주실 수 있으세요? 후렴에 계속 이게 반복이 될 텐데 그냥 널, 손태지 이렇게만 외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난부르리 사랑 노래를 아, <laughs> 거기다가 또 우리 사랑빈까지 불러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. 저기 뒤에도 부르고 있나요? 한번 더 난부르리 사랑 노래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널 부르리 부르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가수 손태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 붙잡고 싶어. 아주 뜨거운 눈난 음 거쓰고 싶었날 흘러가는 시간들을 난 너를 사랑하겠어 멀리 타오르는 저 태양처럼 지금도 내겐 일분일초가 늘고 아까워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난 부르니 너의 기름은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믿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드넓은 목소리로 할 수는 없어 단한 순간도 음. 서로를 만나기 전에 지루한 날도 어둠으로 내가 약속하겠어 나와 곁에 있을 그 모든 순간 외롭지 않게 슬프지 않게 해줄게 나의 눈에 너 하나로 충분해. 난그르니 너의 기름을 지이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부드러운 소리로 말해. 믿지 못. 내게 주어진 단한 번의 너를 나의 눈 속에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 저 바랄 게 없어 다만 이 시간 멈추고 싶다 쓰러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 너와 함께 함께해 주 여러분 사랑합니다